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열심히 규칙적으로 그리고 하루에 몇 번이라도 반복을 해서 충분히 이 문장 한두 개 외우는 것은 큰 일은 아니죠. 그런데 그런 활동을 함으로써 두뇌를 계속 움직이게 해주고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두뇌 능력이 향상됩니다. 오늘날 우리 국민들은 예전과 달라서 암산도 잘 못합니다. 그것이 컴퓨터를 쓰고 전자계산기를 쓰고 특히 휴대폰을 많이 쓰고 하면서 그렇게나 숫자를, 기본적인 숫자를 잘 외운다고 소문이 났던 한국인들이 그러한 기능을 점점 잃어가고 있지요. 그래서 두뇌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은 사실은 전 국민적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두뇌 능력을 향상시키면 늙지 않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이야기인데 늙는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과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누구나 납득할 겁니다. 늙는 것이 흔히 나이대로 늙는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사람은 제각기 다르게 늙어갑니다. 그리고 사람의 머리도 제각기 다른 시대를 살아갑니다. 수준에 따라서는 심하게는 정말 백 년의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발달한 과학기술이 밝혀낸 것들이지요. 사람이 늙는다는 것을 가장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방어 능력이 떨어져서 약해진다, 이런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무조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약해졌을 때 늙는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총명한 사람들은 방어 능력이 강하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사고방식, 어, 일종의 그 아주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인식, 이것을 고쳐야 할 부분이 있는데, 마치 나이 든 사람은 대충 살아도 되는 것처럼, 나이 든 사람은 더 이상 할 일이 없는 것처럼, 그것이 자기 자신도 그러고 또 사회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비과학적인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팔십 세인 여러분 가운데 지금 팔십 세인 당신, 그 당신의 오늘 하루, 오늘 이십사 시간은 지금 스물한 살인 당신의 오늘 이십사 시간하고 똑같이 가치가 있는 겁니다. 팔십 세에게는 내일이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나는 참 납득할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이 대단한 지적인 존재인 인간이 생각하고 문제를 풀고 꿈을 꾸면서 살아가는데 그것이 팔십 세의 오늘은 이십일 세의 오늘과는 다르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 어, 느슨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나이 든 사람이 세상 모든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의 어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젊은 사람들한테는 그저 반말하고 젊은 사람들이 좀 못해도 내가 양보해야지 그러는데 여러분의 인생은 어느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그런 인생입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좀 젊은 사람한테 양보해야 한다든지 나는 이제 다 살았으니까 이런 이야기는 이제 다시는 하지 마십시오. 젊은 사람과 여러분이 거래를 하게 되면 여러분은 당당한 소비자입니다. 그저 대등하게 거래를 할 뿐이죠. 그래서 이제부터 매일매일은 대단히 소중한 것이고 자기 자신은 아주 귀중한 생명이다. 그런 생각을 잊지 말고 공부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창조적인 활동을 하면서 오늘의 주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뭐뭐 하지 않는다. 영어에서 이렇게 부정을 할 때 비동사의 부정은 그냥 비동사의 그 각 그 시간대별 태 거기에다 그저 not을 붙입니다. 그런데 일반 동사를 부정할 때는 어, 그것을 do에다가 not을 붙여서 do not 이렇게 하든지 그것이 단수일 때는 does, does에다 not을 붙여서 does not 이렇게 하지요. 그래서 뭐뭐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판단하다. 여러분이 그 판사, 법관이라고 할 때 judge라고 하지요. 그래서 이것이 judge라는 것이 동사일 때는 무엇 무엇에 미루어 판단하다, 혹은 그 크기나 양을 평가하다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그러면 어, 이제부터 할 이야기는 크기나 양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으니까 평가하다로 보기로 합시다.
그러면 평가하지 않는다. 그러면 do not judge 이렇게 되겠습니다. Judge, 평가한다. 평가한다라는 말을 우리말로 한번 풀이를 해보면 무엇을 평가한다 이렇게 됩니다. 무엇을, 그것은 어, 영어에서 목적어가 되겠죠. 무엇을 평가하는가? 매일을 평가한다. 매일. 매일을 영어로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또 그 다음 날. 이런 매일이라고 한다면 everyday라고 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everyday라는 것은 결국은 쭉 연장이 돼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이 갑니다. 아직 오지 않았던 미래의 시간이 다가와서 다시 오늘이 됩니다. 또 오늘, 오늘이 갑니다. 또 미래의 시간이 와서 오늘이 되고 오늘이 갑니다. 이런 매일은 무엇이라고 할까? 각각이라는 개념이 아주 강하지요. 이럴 때는 each day라고 합니다. E A C H. Each day. 그렇다고 해서 우리말로 각날 이렇게 하면 발음이 이상하니까 이것도 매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평가하지 않는다. 무엇을? 매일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영어로 do not judge each day 이렇게 되겠죠. 평가를 하는데 평가를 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하겠죠. 그냥 눈으로 척 보니까 이렇다고 하더라도 그 척 보는 사람 머릿속에는 기준이 있는 겁니다. 똑같이 쌀알을 이렇게 들어보고 이것이 더 좋다고 하는 사람도 단지 눈에 보이는 두 개를 기준으로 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이런 형태, 이런 무게, 이런 기준이 있겠죠. 바로 그 기준이 되는 것을 무엇 무엇에 의하여 라고 해서 이때 의한다는 것은 대본다고 하죠. 영어로 무엇 무엇에 의하여 라고 하는 것은 by, by 뒤에다가 기준을 붙여서 씁니다. 그런데 어, 어떤 기준이냐 하면은 수확물, 어, 나무에서 열매를 따든지 또 그 곡물 열매를 그 수확을 하든지 하는 이 수확물을 어, 우리가 그 추수한다고 하죠.
추수한다고 하는 것 앞에다가 추수는 harvest라고 합니다. Harvest 앞에 그것이라고 한정을 해서 the harvest. 그러면 수확물에 의해서 이렇게 되면 by the harvest 이렇게 되겠죠. 수확물에 의해서 판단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판단하지 않는다. 매일을 수확물에 의해서. 그러면 do not judge each day by the harvest. 일단 harvest라는 이 수확물이라고 하는 것 앞에 the를 붙였는데 이것을 영어 문법에서 설명을 하면 또 이렇게 됩니다. 수확물은 수확물인데 어떤 수확물이냐? 당신이 거둬들인, 당신이 추수한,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이 거둔 그러면 you reap, R E A P. 수확물인데 수많은 수확물 중에 당신이 거둔 수확물. 그러면 당신이 거둔 수확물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앞에다가 the를 붙여주는 겁니다. 바로 그 수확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를 해보면 do not judge by, 아, do not judge each day by the harvest you reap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이어지는 것들이 이제 또 어, 앞에 절이 끝났으니까 아마도 쉼표 이렇게 들어가야 하겠죠. 쉼표하고 어, but, but이 옵니다. 쉼표 but. 앞에 이러이러한 문장이 있고 쉼표 but이다 그랬을 때 이 but은 흔히 그러나 라고 해석을 하지만 그러나로 해석을 안 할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문장 구조를 보면 알게 되는데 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Do not judge each day by 뒤에 나오고 쉼표 but by 또 뒤에 문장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 이 by라는 게 앞뒤에 똑같이 나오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랬을 때 쉼표 앞에 있는 not이 있고 do not 할 때 not이 있죠. 쉼표 뒤에 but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not 쉼표 but 이라는 그 구조가 보이게 되죠. 그러면 앞에 부분에서 무엇 무엇 하지 말고 쉼표 무엇 무엇 하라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해보면 그것이 확인이 될 겁니다.
쉼표 but, 어, 그러면은 쉼표 but 다음에 by가 있는데 by는 기준이라고 그랬죠. by 뒤에 어떤 기준이 올 것인가. 어, 뭐뭐에 의하여 라고 할 때 어, by 다음에 씨앗들이 옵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 씨앗들 이렇게 해보지요. By the seeds, S E E D에 S가 붙었습니다. By the seeds. 그러면 씨앗들에 의하여 어, 앞에 쉼표 but이 있으니까 씨앗들에 의하여 그것을 염두에 두고 뒤를 맞아 봅시다. 그러면 그 씨앗들은 어떤 씨앗들이냐? 당신이 심은 씨앗이다. 그러면 you plant 이렇게 되겠죠. P L A N T. 아, 그러면 씨앗들 중에 당신이 심은 씨앗이니까 그 씨앗들이라고 할 수 있겠네. 그래서 앞에 the가 붙었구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당신이 심은 그 씨앗들에 의하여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쉼표 but by the seeds you plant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다시 한번 해보면 쉼표 but 그 씨앗들에 의하여 당신이 심은, 쉼표 but by the seeds you plant. 앞에서 문장 구조가 not이 있고 쉼표 있고 but이 있으면 무엇 무엇 하지 말고 무엇 무엇 하라 그렇게 보았죠. 그러니까 어, 앞에 있는 것처럼 평가하지 말고 뒤에 있는 것처럼 평가하라. 이렇게 하면 해석이 될 겁니다. 어, 전체를 보면 평가하지 말라 매일 수확물에 의하여 어, 당신이 거둔, 그 수확물에 의하여 당신이 거둔. 그러면 do not judge each day by the harvest you reap. 그 다음에 쉼표 but 그 씨앗들에 의하여 당신이 심은. 그러면 쉼표 but by the seeds you plant 이렇게 됩니다. 오늘 영어 한 문장을 암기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마치겠습니다.